음, 감각기관이랑 신경계 관련 두 장, 이제 두 장 문제풀이 하나랑 내용 정리 한쪽 이렇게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거 답 꼭 확인하세요. 일 번 오른쪽 그림은 사람의 눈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자꾸 질문에 다 맞지 않냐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질문을 읽으세요. 물체 상이 맺히는 곳 기호와 이름이에요. 자, 그럼 물체 상이 맺히는 곳은 얘들아 어디에 맺힐 수 있어요? 그렇지. 시각세포가 존재하는 곳에 맺히잖아. 그럼 시각세포가 어디에 존재했었냐? 망막에 존재했었죠. 그러니까 망막을 고르셔야 되는 거예요. 망막은 눈에서 가장 안쪽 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요거, 요게 망막인 거야. 요게 이네요. 그래서 답이 오 번이고요. 이거 기타 뭐 명칭을 좀 물어보던데 C는 수정체고 D는 지금, 아, B가 이제 동, 저기 홍채. 그쵸? 그 다음에 A가 각막. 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니네가 <laughs> 그래서 자꾸 질문을 합니다. D는 사실 D도 홍채에 이어지는 것처럼 요 생긴 게 뭐냐면 D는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 뭐냐, 수정체를 조절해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명칭은 따로 배우지 않았고 요거는 수정체를 조절해주는 근육이라고 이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coughs> 답은 오 번. 시각의 성립 경로를 쓰시오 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에이비씨의 이름 보면은 A가 지금 가장 바깥쪽에 있는, 봐봐, 여기를 지금 표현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A는 각막이고, 그쵸? B는, B는 뭐예요? B는 여기 구멍 뚫려 있네. 동공. C는 뭡니까? C는 굴절 일어나는 수정체. 명칭은 뭐 쉽게 쓸 거고요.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A는 눈의 가장 바깥쪽을 싸고 있는 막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각막이니까 가장 바깥쪽을 싸고 있고요. 그 다음에 B는 홍채니까 빛의 양에 따라 크기가 달라진다. 맞죠? 그 기능이죠. 음. 그리고 B는, 아, B는 홍채가 움직여줌으로써 조절이 되고요. C는 수정체니까 오목 렌즈? 어, 아니죠. 무슨 렌즈야? 볼록 렌즈여서 굴절이 일어난다. 답이 사 번입니다. 삼, 사 번. 아래는 눈의 조절작용이에요. 조절작용은 두 종류가 있다. 뭐야? 명암 조절 있고 원근 조절 있었어요. 명암은 밝고 어두운 그 홍채 조절 얘기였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원근 조절은 가깝고 먼 거 볼 때 수정체 두께가 바뀌는 거 관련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멀리 있는 물체를 보다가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을 보면 가까운 곳을 보려면 상이 크게 맺혀야 되잖아. 그러면 수정체가 그만큼 두꺼워져. 그러면 어떻게 돼? 많이 꺾여서 상이 커진다. 요 얘기 했어요. 두 번째, 밝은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으로 간대요. 그러면 빛이 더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동공이 확대돼줘야 돼요. 그러려면 홍채는 작아져야겠죠. 그래서 사 번에 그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아래 설명에 알맞은 구조의 보기를 뭐 골라 쓰시오. 귀로 들어오는 소리를 모아준다. 어, 우리 귓바퀴 기능. 그리고 외이와 중이의 경계에 있는 얇은 막으로 소리에 의해 진동함, 얇은 막이에요. 그래서 막 흔들린대. 고막이죠. 그다음에 고막에 들어오면 그 뒤에 이어져 있는 뼈가 그거를 크게 높여주는 그런 뼈 역할을 귓속뼈가 해준다고 했고요. 그다음에 기울어지는 것을 받아들여주는 곳이 전정기관이고 회전하는 걸 받아들여주는 곳이 반고리관이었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번에 그래서 청각이 성립하는 경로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맨 처음에 진동, 소리 자극을 받아들인 다음에 요게 어딜 지나요? 외이도 귓바퀴를 지나가지고 얇은 막, 고막을 통과해서 귓속뼈를 지나면 그게 엄청 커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면 그 뒤에 연결되어 있는 달팽이관에 뭐가 있어요? 청각세포들이 있다. 그래서 달팽이관에 있는 청각세포들이 흔들리면 그 흥분이 청각신경 타고 대뇌까지 도착이라고 이야기한 사 번이 경로가 되겠죠. 칠 번에 귀의 구조 중에 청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우리 얘네가 누구였어? 평형감각기관이었죠. 그래서 평형감각기관 누구랑 누구? C랑 D였고요. C가 반고리관, D가 전정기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일 쪽 이런 식으로 칠 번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팔 번에 사람의 감각 중에 예민하지만 가장 예민해. 그래서 그만큼 금세 일을 그만한다라고 말했던 감각이 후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피로해진다라고 표현한다고 했고요. 굉장히 예민해서 금세 피로해지고 적응해서 어 여기가 냄새가 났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된다라고 말을 했죠. 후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어 있는데요. 후각은 코를 통해 이루어진다. 감각기관 후각. 화학물질 자극이고요. 어떤 화학물질이야? 기치, 기치, <laughs> 그치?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이잖아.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그리고 후각세포는 어딨니? 우리 코 안에 있는 그 점막, 후각상피랬죠. 거기에 세포들이 있어서 받아들이고 후각신경이 뇌까지, 뇌 중에서도 어느 뇌? 대뇌까지 전달시켜주죠. 우리가 기본 맛이라고 해서 맛세포가 이제 있어가지고 맛은 딱 다섯 가지 기본 맛만 존재한다. 단맛, 쓴맛, 짠맛, 신맛, 그리고 감칠맛까지. 그래서 맛이 아니라고 대표적인 게 매운맛, 마라맛, 니네 떫은맛, 요 두 가지 맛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미각은 혀 표면에 맛봉오리라는 것 안에 맛세포 덩어리가 있고요. 맛세포가 맛자극을 받아들이고 기본 맛 다섯 가지 맡고 어떤 신경이 뇌까지 전달해줘요? 어, 미각신경이 해줘야지. 촉각은 아까 통각이나 떫은 맛, 매운맛이나 떫은 맛은 피부 감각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액체 상태로만 흥분이 된다. 그래서 기, 고체를 드시면 녹여서 맛보는 거다 이야기했습니다. 피부 감각을 오종 쓰시오. 그러면 각으로 끝나는 거 쓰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온각, 냉각 같은 온도랑 촉각, 통각, 그리고 누르는 압각까지 요렇게 다섯 가지 감각이었습니다. 십삼 번 피부 감각에 대한 설명으로 오엑스 해볼게요. 감각점에서 받아들인 자극은 대뇌까지 가야 성립하죠. 여기에 선생님 감각신경이 빠졌지만 어쨌든 가잖아. 이거 지나서 여기 전달된다고. 감각점이 많아서 그 지점은 어때? 예민하다. 우리 손바닥은 이마보다 예민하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리고 너무 뜨겁고 너무 막 꽉 누르고 너무 차가우면 그건 통증으로 느껴진다 얘기했었죠. 마지막 촉점은 압점보다 피부 깊숙한? 아니지, 얘는 만져서 느끼는 거고 얘는 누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촉점이 좀 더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 X 되겠습니다. 십사 번의 표에 이제 적합한 자극들 짝짓고 감각기관 쓰는 거예요. 시각은 여러 가지 자극 중에 빛이 자극원이었고요. 그다음에 청각은 소리고 귀에서 감당하고, 후각은 뭐예요? 여기다가 어, 액체 아니죠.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 그쵸? 그래서 어디야? 코. 미각은, 아이고 어디 갔어? 미각은, 어 깜짝이야. 미각은 왜 갑자기 이것만 없어졌지? 그냥 할게요. 어. 미각은 뭐야, 왜 이래? 액체 상태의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 어, 손이 당황스러운데? 이거 다 표시한 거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 혀 다시 채울게요. 코, 기체 상태의, 아, 글씨가 거지가 됐어요 갑자기. 어. 그다음에 소리는 귀, 가시광, 아니, 아니, 빛, 빛, 네, 빛입니다. 어, 이 앞에 것도 다 얼른 표현해 놓을게. 이거 사 번이고. 이거 아까 뭐라고? 이거 사 번 왜 틀려? 미각신경. 그리고 이거 오감, 오각 썼죠? 온각, 냉각, 촉각, 통각, 압각. 다음에 요거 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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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됐죠? 더 얕은 곳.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경로를 쓰시오. 이거 외워서 자기가 쓸 수 있어야 돼요. 각막을 지나서 동공, 수정체, 유리체, 시각세포. 그 다음 뭐예요? 늘 똑같죠? 시각신경, 귓바퀴, 외이도, 고막, 그 다음에 귓속뼈, 청각세포 누가 갖고 있어? 그렇지. 달팽이관의 청각세포, 청각신경. 되네. 냄새 자극, 후각상피의 누구? 후각세포. 그럼 거기 누가 매달려 있어? 후각신경. 되네. 맛자극이 들어오면 맛봉오리의 맛세포가 받아들이면 미각신경 통해서 대뇌까지 간다. 그래야지 감각이라는 게 성립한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일단 감각기관까지 잘라서 설명할게요. 자, 여기까지 일단.